자, 오늘은 덤벨 10kg를 이용해서 전신 운동을 벤치와 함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쿼트
뉴트럴 그립으로 이렇게 잡아서 스쿼트를 진행하셔도 되고, 아니면 앞쪽으로 덤벨을 놓고 이렇게 스쿼트를 진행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리를 벌려서 와이드로 스쿼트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다음은 데드리프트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고 등 후인하강에서 잡고 그대로 무릎 정도까지 내려와서 내려왔다 올라오면서 덤벨을 회전하면서 외회전 시키면서 등과 삼두까지 힘주는 데드리프트 동작.
없다.
그래서 다음 런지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런지 동작. 뒷다리에다가 무게중심을 실어서 뒷 허벅지와 힙업 하나, 지금 오른쪽 다리, 이쪽 다리에 무게중심을 뒤로 실었습니다. 오케이. 반대쪽, 이번에는 왼쪽 다리에다가 무게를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 무게중심 뒤로 쪽으로, 왼쪽 허벅지와 엉덩이 쪽. 오케이. 자, 다음은 이 벤치를 이용해서 스플릿 스쿼트 동작인 Bulgarian split squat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덤벨을 들기도 하고 앉아서 발등을 벤치에 올려놓고 앞쪽 다리에 무게를 실어서 오케이. 반대 다리도 똑같이 앞쪽 무릎 넘어가지 않게 해서 앞쪽 다리 허벅지와 둔근에 들어가게. 네. 오케이. 후. 자, 이렇게 하체 운동 마지막으로 이쪽 종아리 쪽까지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종아리 카프 레이즈 그대로.
마무리는
오케이. 자, 이번에는 가슴 운동을 몇 가지 해볼 건데, incline 덤벨 프레스, 윗가슴 운동. 오케이. 다음은 바로 덤벨 플라이 동작.
Incline.
오케이. 다음은 누워서 하는 덤벨 풀오버 동작을 덤벨을 두 개를 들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운동은 진행을 하고, 이번에는 덤벨 bent over dumbbell row 동작 등 운동을 한번 여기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등을 잡아놓고 bent over 자세에서 자, 다음은 one arm 덤벨 row 동작. 자, 바로 왼쪽도 동일하게. 자, 다음은 덤벨을 이용해서 front raise, 다음 lateral raise, 다음으로 bent over lateral raise까지 전축 후면을 한번 어깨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덤벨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lateral raise.
어깨는 10회씩만 해보겠습니다.
자, 측면 이번에는
어깨까지 했고
bent over lateral raise로 후면 어깨 이것도 앉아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복부 힘주고 자, 이번에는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후. 자, 어깨 운동 두 가지 더 해볼 건데, 덤벨 이용해서 업라이트 로우 동작.
또
자, 이번엔 shrug 동작. 오케이. 자, 오늘은 이렇게 하체, 가슴, 등, 어깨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을 디자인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화이팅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을 디자인하라. 건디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